네, 이제 유형 23번에서 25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유형 23번은 문자로 주어진 수의 부호에 관한 거지. 자, 우리 여기 보면 양수랑 양수 더하면 양수, 음수랑 음수 더하면 음수. 양수에서 음수를 빼주면 양수, 음수에서 양수를 빼주면 음수. 양수, 양수 곱하면 양수, 음수, 음수 곱하면 양수. 양수랑 음수랑 곱하면 음수, 음수랑 양수 곱하면 음수. 그 다음에 양수, 양수 나눠주면 양수, 음수랑 음수 나눠주면 양수. 그 다음에 양수랑 음수 나누면 음수, 음수에서 양수 나눠주면 음수다 라는 이 부호를 잘 알고 문제를 풀어주면 조금 빠를 것 같아요. 자, 590번 A는 양수다, 그지? 자, A는 양수고 B는 음수였어. 자, 항상 양수인 것을 골라라 그랬네. 자, 양수랑 음수랑 더했어. 뭐가 될지는 얘는 알 수 없어. 알겠지? 몰라요. 자, 그 다음에 양에서 음수를 뺐잖아. 아까 양에서 음수를 빼면 양수 되겠지, 그지? 자, 정답은 2번이 되겠어. 자, 음수에서 양수를 빼주면 음수. 자, 양수 곱하기 음수는 음수. 얘도 음수 되겠지. 자, 1번은 모르는 거야. 591번. 자, 다음 중 옳은 것을 골라라 그랬네. 음수, 양수야. 자, 음수랑 양수를 더하면 모른다 그랬지, 그지? 자, 근데 양수에서 음수를 뺐어. 그러면 양수. 음수랑 양수 곱하면 음수. 그 다음에 a 제곱하니까 이게 양수가 되잖아, 그지? 양수랑 양수 곱했으니까 양수. 정답은 4번이 되겠다, 그지? 자, 그 다음에 a는 음수였고 b제곱은 양수잖아. 곱하면 음수가 되겠습니다. 592번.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그랬네, 그지? 자, 절대값 A랑 절대값 B가 같은데 A는 음수고 B는 양수래. 자, 그러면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 A가 마이너스 3이었으면 B는 3 되는 거잖아, 그지? 왜 절대값이 같아지려면. 자, 그래서 두 개 더하면 뭐가 돼야 된다? 0이 돼야 되는 거야. 틀렸지? 자, 그 다음에 음수에서 양수를 빼주면 음수. 그 다음에 양수에서 음수를 빼주면 양수. 자, 그 다음에 음수랑 양수랑 곱하면 뭐가 된다? 음수가 되겠지, 그지? 자, 4번, 1번과 4번이 되겠습니다. 593번. 자, 양수, 음수, 음수야. 자, 다음 중 옳은 것을 골라라 그랬다, 그지? 자, 양수랑 음수, 음수 더한다. 이거는 모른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것 두 개 양수랑 음수랑 다 한다고 해서 뭐가 될지는 모르잖아, 그지? 자, 얘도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양수에다가 음수를 빼고 또 음수를 뺐어. 그러면 어떻게 된다? 얘는 양수가 되겠지, 그지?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유형 24번은 자, 두 수를 곱해서 양수가 되었어. 그러려면 A, B 두 수는 같은 부호가 되어야만 돼. 그래서 양수일 때 B도 양수고 A가 음수일 때는 B도 음수가 되는 거야. 자, 곱해서 0보다 작아지려면 다른 부호가 되면 되겠어. 되겠죠? 자, 곱했을 때 음수였어. 다른 부호다, 그지? 그러면 얘가 양수이면 얘도 음수가 되고 얘가 음수이면 얘가 양수가 되는 거잖아. 자, 그랬을 때 잠깐 B를 이항시켜 주니까 A는 B보다 크지, 그지? 자, 그래서 요게 양수고 요게 음수란 얘기네. 자, A가 양수이고 B가 음수란 얘기야. 자, 그러면서 B랑 C 나눴는데 0보다 크다 그랬지, 그지? 자, 0보다 크려면 두 개 같은 부호가 돼야 되겠지. 양양 아니면 음, 음. 자, B랑 부호가 같으려면 자, C도 뭐가 된다? 음수가 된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양, 음, 음 되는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595번. 자, A와 B 두 개 곱했을 때 양수니까 같은 부호다, 그지? 아니면 마마 이렇게 되겠네. 자, A는 A랑 B를 더하면 음수가 된대. 자, 다음 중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골라라 그랬다, 그지? 자, 일단은 보자. 요거부터. 여기서 A 더하기 B가 음수란 얘기는 이게 무슨 말이지? 같은 부호인데 두 개 더해서 음수가 되려면 자, 둘 다 음수가 되는 수밖에 없다, 그지? 자, 우리는 저기서 A도 음수이고 B도 음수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빨리 틀린 거부터 요거 틀렸지, 그지? 왜? 음수랑 음수 나눠주면 양수 되겠지, 그지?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기역은 어때? 음수에서 음수를 뺐어. 그거는 우리가 알 수 없다 그랬지, 그지? 자, 얘는 모르는 거야. 자, 그 다음 자, 음수지. B제곱하면 양수잖아. 음수랑 양수 곱하면 0보다 작겠다, 그지? 자, 그 다음에 A제곱 양수고 B 음수였으니까 얘도 0보다 작겠네. 그래서 정답은 5번의 디귿 리을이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두 개 곱했을 때 뭐가 된다? 양수가 되었어. 자, 같은 부호 아니면, 아니, 둘 다 양수 아니면 둘 다 음수가 되겠지, 그지? 자, 첫 번째 둘 다 양수였다라고 한번 해볼게. A도 양수이고 B도 양수였다라고 하면 A는 5분의 1이 될 거고 B는 10분의 7이 되겠다, 그지? 자, 그래서 A 나누기 B 해주면, 자, 5분의 1 나누기 10분의 7이다, 그지? 자, 얘는 5분의 1 곱하기 7분의 10이니까, 자, 약분해주면 뭐가 된다? 7분의 2가 되겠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A가 0, 음수이고 B가 동시에 음수 되는 거 있지, 그지? 자, 그렇게 되면 A는 마이너스 5분의 1이 될 거고 B는 마이너스 10분의 7 되는 거야. 자, 얘도 똑같이 나눠주면 뭐가 된다? 7분의 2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 나누기 B는 뭐라고 해주면 된다? 7분의 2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25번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의 혼합 계산인데 가장 먼저 계산해 줄 게 거듭 제곱이야. 그리고 가로를 계산하는데 소, 중, 대 순으로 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곱셈과 나눗셈을 계산하고 덧셈, 뺄셈 앞에서부터 계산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을 계산하면 했네. 자, 우리 얘는 뭐야? 100분의 15. 자, 100분의 15는 뭐가 된다? 약분해주면 3분의 20이 돼요. 되겠지? 자, 10분의 5니까 0.5다, 그지? 0.5를 제곱하면 뭐가 된다? 4분의 1 되겠네. 자, 그래서 우리 계산 한번 해볼게요. 3분의 1 빼기 2분의 1 곱하기, 자, 얘는 5분의 1 나누기 3분의 20이었다, 그지? 아, 쏘리. 3분의 20이 아니고 20분의 3입니다. 자, 그래서 곱하기 3분의 20으로 바꿔주고 빼기 3분의 2 곱하기 4분의 1 하면 되겠다, 그지? 자, 안에 거 먼저 계산해 줘야 될 거 아니야. 자, 여기 4, 여기 2. 자, 그래서 얘는 3분의 1 빼기 2분의 1 곱하기 뭐가 된다? 3분의 4 빼기 6분의 1. 자, 이렇게 되는 거야. 됐습니까? 자, 얘가 6분의 몇이야? 8이니까 6분의 7이다, 그치? 얘랑 계산하면 6분의 7. 자, 그래서 3분의 2 빼기 12분의 7 되겠네. 그지? 자, 그래서 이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겠습니다. 3번요.
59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 순서를 구하라 그랬다, 그지? 자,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거듭 제곱부터 해줘야 되겠네. 자, 얘 1번. 그 다음에 가로 안에 걸 해줘야 되는데 가로 안에서도 곱하기 나누기 먼저 하는 거지. 그래서 2번. 그 다음에 가로 안에 거 요거 니은 3번. 그 다음에 곱하기 해줘야 되겠지. 4번. 그 다음에 빼기 5번. 정답은 몇 번이 된다? 4번이 되겠습니다. 599번 보겠습니다. 계산 순서를 차례대로 나열하라 그랬다, 그지? 자, 거듭 제곱부터 해줘야 되니까 리을, 그 다음에 가로 안에 곱하기 해줘야 되니까 디귿, 그 다음에 니은, 그 다음에 미음, 그 다음에 기역. 이 순서대로 계산해주면 되겠지. 그죠? 자, 계산해주면 요거 9분의 1이야. 자, 10이랑 곱해가지고, 자, 그러면 1 빼기 마이너스 5분의 1 더하기 12 곱하기 9분의 1이네. 요거 나누기인데 그냥 곱하기로 바꿔줄게요. 17분의 3. 자, 계산해주면 3분의 4. 자, 그래서 얘는 1 빼기, 자, 요거 안에 거, 가로 안에 거 계산해줘야 되겠지, 그지? 자, 가로 안에 걸 계산해주니까 뭐가 된다? 15분의 17이 나와요. 자, 곱하기 17분의 3 해주니까, 자, 요거 약분 해주면 얘는 1 빼기 5분의 1 되겠다, 그지? 그래서 정답은 5분의 4가 되겠습니다. 600번 보도록 합시다. 계산 결과가 가장 작은 것을 골라라 그랬다, 그지? 자, 이거 이제 계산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되겠죠. 자, 얘는 8 나오고요. 얘는 8분의 3, 얘는 17분의 2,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4, 얘는 마이너스 10이 나옵니다. 자, 계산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자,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산 순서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계산 순서만. 자, 이거 먼저 하지, 그지? 요거 1번. 그 다음에 요렇게 계산하지. 그 다음에 요렇게 계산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해서 제곱까지, 그지? 그 다음에 나눠주고 거기에 3을 빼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3번은 요렇게 계산하고 요렇게 계산해서 역수의 곱으로 바꿔서 요렇게 계산해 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4번은 자, 요거 먼저 하고, 그지? 그 다음에 요렇게 하고, 자, 가로 풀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1까지 해주는 거야. 그 다음에 요렇게 11이랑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해야 되지. 자, 이거 계산해야 되지. 그리고 나서 요렇게 요렇게 하고 그 두 개 값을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10이 나오겠습니다.
601번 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먼저 계산해 줘야 될 게 요거지, 그지? 그 다음에 요거. 됐지? 그 다음에 뭐 요거 먼저 계산해도 상관은 없어. 요렇게, 아이고, 쏘리. 요렇게 계산해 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요렇게. 그리고 최종적으로 두 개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계산을 해주면 A가 마이너스 5분의 22가 나옵니다. 그때 A의 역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25, 2분의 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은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보세요. 자, 602번. 자, 두 유리수에 대해서, 서로 다른 두 유리수에 대해서 A 동그라미 B는 3 나누기 B 빼기 A를 하래. 그지? 자, 그러면 요게 A 자리에 요걸 B 자리에 넣어주면 되겠다. 그지? 3 나누기, 자, B 자리에 마이너스 2분의 3 넣어주고 빼기 마이너스 5분의 3 넣어서, 자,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다. 그지? 자, 그래서 3 나누기, 자, 이거 통분해서 계산을 해주는 거지. 자, 통분해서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10분의 9. 자, 그 다음에 3 곱하기 역수로 바꿔주면 된다. 그지? 9분의 10. 자, 약분 해주니까 얘는 마이너스 3분의 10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유형 26, 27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